자, 엘지 트윈스의 송승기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먼저 오늘 승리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먼저 저희가 연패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연패 깬 거에 대해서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만족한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
음, 올 시즌 그야말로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염경엽 감독이 가장 믿는 선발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어, 어떤 점이 올 시즌 좀 가장 잘 되고 있다라고 보시는지 궁금하네요.
일단 직구가 전체적으로 제구가 잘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체인지업이랑 매 경기 할수록 변화구 완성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시합을 잘 풀어갈 수 있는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.
음, 어,
오늘 투구수도 여유가 있었고 스코어도 좀 여유가 있었는데 어, 어떻게 경기를 잘 풀어가면은 완봉승까지도 한번 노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욕심나지 않았습니까?
네. 네. 어, 아직은 그런 욕심이 안 났고요. 그냥 제 할 것만 하자요, 할 것만 하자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크게 욕심 없던 것 같습니다.
오늘은 평소보다도 더욱더 조금 공격적으로 제구가 잘 되는 모습이었는데 오늘 어떤 부분이 가장 좋았어요?
네. 일단 전체적으로 직구가 다 좋았던 것 같고, 저거 원래 우타자 상대로 슬라이더가 별로 안 좋았는데 이 슬라이더가 꽤 던지다 보니까 감이 잡혀서 그게 더 잘 돼서 약간 불리한 카운트에서 던질 수 있던 변화구였던 것 같습니다, 오늘은.
네. 뭐 올 시즌에 뭐 이런 질문 좀 많이 받았었겠습니다만 이제 구속 증가에 대한 질문 같은 것들도 받았을 텐데 뭐 특별하게 좀 어떤 계기가 있었는지 아니면은 뭐 특별한 훈련이 있었는지 뭐가 있었나요?
네. 제가 군대 입대를 좀 알게 되고 나서 한 육 개월 정도 시간이 남아 있었는데 그 저, 군대 입대하기 전에 일군에 등록하고 싶은 마음이 있, 있다 보니까 더 열심히 준비하고 좀 수정 같은 것 좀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구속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.
어. 음.
오늘 또 무실점 경기를 펼쳤잖아요.
네.
오스틴 선수가 선두타자 이 루타가 연결될 수 있었던 타구를 다이빙으로 잡아줬는데 오스틴 선수에게 좀 감사함을 한번 표현하는 게 어떨까요?
아, 네. 네. 어, 항상 뭐 수비 잘 해주고 방망이도 쳐서 득점 지원 많이 해주는데 앞으로도 오늘처럼 좋은 수비랑 좋은 방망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음, 네. 어, 올 시즌 유력한 또 신인왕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케이티 안현민 선수와 거의 이 파전 양상이거든요.
네.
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어떤 욕심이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.
그런 욕심보다는 저는 일단 매 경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아직 그런 거에 솔직히 대한 크게 욕심은 없어요.
음. 어, 그렇군요. 보니까 아직 케이티전은 등판이 없더라고요, 올 시즌.
네.
이제 만나게 되면 뭐 신인왕 후보들끼리의 어떤 맞대결도 이루어지게 될 텐데 약간 뭐 선전포고라고 할까요?
네.
어떤 승부하자 뭐 이런 얘기 한마디 해주시죠.
좋은 승부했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아, 끝입니까?
그러면 아니
<laughs> 예.
네.
그러면 초구는 어떤 구종을 던질 거예요?
아, 비밀입니다.
지금 비밀이에요?
네.
<laughs>
어,
<laughs>
아, 힘에 힘 대 힘으로 한번 붙어볼 생각은 없습니까?
그것도 비밀입니다.
<laughs>
이야, 이거는 정말 제대로 해보겠다는 거거든요.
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또, 또 무실점 피칭을 펼치게 되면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. 마지막으로 또 응원해 주시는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.
항상 야구장 오셔서 많은 팬분들이 응원 목소리 들어보니까 더욱 더 저가 더 집중도 잘 되는 것 같고 항상 이 승부욕이 더 올라오는 것 같아서 매일 앞으로 오늘처럼 응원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